안녕하세요. 어디든 학교의 하유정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초등 사 학년 일 학기 내용 중에서 특히 유념해서 살펴봐야 되는 부분들 과목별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국어 가책부터 살펴보면요. 독서 단원은 넘어가고요. 일 단원 생각과 느낌을 나누어요. 이 부분에서는 우리 아이들이 시나 이야기글에서 지은이의 생각과 느낌을 찾아보거나 또는 자신의 의견을 친구들과 함께 나누어 보는 그런 활동을 했어요. 특별히 어려운 게 없어요. 이 단원에서는 내용을 간추리는 학습을 하는데요. 들으면서 간추리기도 하고요. 또 비문학 지문을 중심 문장과 뒷받침 문장을 찾아보면서 간추리는 연습을 하기도 해요. 뿐만 아니라 이런 이야기글에서도 시간의 흐름, 이야기의 흐름에 따라서 내용을 간추리는 연습을 하기도 합니다. 이렇게 말이죠. 그래서 방학 동안에 여러 가지 글, 독서가 될 수도 있고 기사나 또는 비문학 지문을 읽을 수도 있겠죠. 이렇게 글을 읽고 나서 글의 내용을 정리를 해본다든지 이야기의 흐름에 따라서 간추려보는 그런 활동을 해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삼 단원에서는 자신의 생각과 느낌을 듣는 사람을 고려해서 말하는 연습을 하는데요. 이때는 내용도 중요하지만 표정이나 몸짓, 말투와 같은 비언어적인 요소도 발표할 때 굉장히 중요하다는 사실을 배우거든요. 그래서 말의 뉘앙스도 고려하면서 발표하는 연습 했다는 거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특별히 어려운 내용은 없었어요. 사 단원 일에 대한 의견에서는 어떤 글을 읽고 글의 일부분이 그 부분이 사실인지 또는 의견을 나타내는지 구별해보는 학습을 해요. 그리고 더 나아가서 제시되어 있는 사실에 대한 자신의 의견, 그것까지 표현해보는 학습을 하기 때문에 궁극적으로는 사실과 의견이 이렇게 결합되어서 한 편의 글을 완성해보는 이런 공부를 했으니까 만약에 방학 동안에 생활일기를 한 편 썼다 하면 자기가 쓴 글 중에서 사실인 부분과 그리고 의견인 부분을 밑줄의 색깔을 달리해서 한번 체크해보는 활동도 의미 있을 거예요. 오 단원 내가 만든 이야기는 아이들이 여러 가지 이야기의 일부분을 읽고 뒷이야기를 상상해서 이야기를 짓는 활동이기 때문에 크게 어려운 부분이 없어요. 국어 나에서는 육 단원 회의를 해요가 먼저 나오는데 회의 절차와 규칙에 따라서 학급회의나 소그룹으로 회의를 하는 경험을 했어요. 그래서 크게 어려운 부분은 없고요. 칠 단원 사전은 내 친구에서는 이미 삼 학년에서 배웠던 내용이 한 번 더 상기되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국어사전은 꾸준히 자주 활용하면 좋아요. 그리고 이어서 문법적인 내용이 계속 나오는데요. 두 낱말의 포함관계라든지 또는 반대인 말을 서로 찾아보는 그런 낱말 사이의 관계를 공부를 해요. 계속해서 어휘력과 관련된 내용이죠. 어쨌든 우리 친구들이 새로운 낱말은 찾아보기도 하고 또는 뜻을 짐작해보기도 하고 또 많이 읽으면서 어휘력을 키울 수 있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팔 단원 제안하는 글은 자신이 제안하고자 하는 내용과 그리고 그 까닭을 몇 가지를 들어가며 글을 쓰는 활동인데요. 크게 어려운 부분은 없었어요. 구 단원은 한글의 우수성이나 한글이 만들어진 과정, 그리고 바르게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배우는 것이기 때문에 이것도 마찬가지로 어렵지 않고요. 십 단원도 우리 친구들이 굉장히 가볍게 학습을 할 수 있는 부분이에요. 이런 여러 가지 만화들, 이런 만화들을 보고 인물의 생각과 느낌, 그리고 나의 경험을 한번 결합시켜보는 그런 활동이기 때문에 크게 어렵지 않다는 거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은 수학이고요. 삼 학년에서는 수와 연산 부분이 굉장히 많은 부분을 차지했다면 사 학년에서는 상대적으로 도형 부분이 조금 더 많은 분량을 차지하고 있어요. 첫 단원인 큰 수 부분은 자릿수만 잘만 센다면 크게 어렵지 않게 해결할 수 있는데 아이들이 종종 실수는 하거든요. 개념에 문제가 없으면 그렇게 실수하는 부분은 없는지 그런 부분만 한번 체크해 보시면 되고요. 이 단원 각도 부분에서는 아이들이 각도기의 눈금을 읽을 때 분명히 예각임에도 불구하고 칠십과 백십 중에서 어떤 각도를 읽어야 되는지 헷갈려하는 친구들이 꽤 있어요. 지금 표시되어 있는 각은 칠십 도인데 백십 도라고 읽는 친구들 꽤 있거든요. 이렇게 각도를 정확하게 읽는지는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 꼭 확인해 봐야 되는 부분은 사각형의 내각의 합은 얼마일지, 삼백육십 도를 아는지, 삼각형 세각의 크기의 합이 백팔십 도인지 이런 물음에 답을 할 수 있는지도 당연히 중요하겠지만 그에 앞서서 더 중요한 것이 이 백팔십 도와 삼백육십 도를 도출해내는 그 과정을 아는지를 확인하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해요. 그래서 이 과정을 말로 설명할 수 있는지 이것도 마찬가지고요. 혹시나 이 부분에서 막힌다 하면 직접 색종이를 이용해서 삼각형을 잘라서 이렇게 일직선상에 놔보는 활동, 또 사각형의 내각도 이렇게 뱅그르르 돌려서 합쳐보는 활동, 사 학년이라도 개념 학습을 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조작 활동이 필요한 경우가 있을 수 있어요. 이런 부분은 꼭 짚고 넘어가시는 거 제가 조금 강조드립니다. 삼 단원 곱셈과 나눗셈에서 아이들은 조금 더 큰 수인 세 자릿수의 곱셈과 나눗셈을 공부하거든요. 자릿수만 커졌기 때문에 삼 학년 이 학기까지 연산이 잘 이루어졌으면 이 부분은 크게 어려운 부분이 없어요. 그런데 특히 나눗셈에서는 어림하는 연습이 어느 정도 되어야지 아이들이 몫의 근사한 값을 조금 더 빠른 속도로 도출해낼 수 있겠죠. 사 단원 평면 도형의 이동은 아이들에 따라서 편차가 굉장히 크게 나타나는데요. 평면 도형을 밀거나 뒤집거나 여기까지는 괜찮아요. 그런데 돌리는 순간부터 아이들 중에 어려워하는 친구들 꽤 많아지거든요. 시계 반대 방향 그리고 시계 방향으로 구십 도에서 삼백육십 도까지 돌렸을 때 어떤 형태로 나타나는지, 이런 삼각형 같은 경우는 그래도 그나마 아이들이 막 책을 돌려가면서 어떻게 어떻게 생각을 해요. 그런데 도형의 모양이 조금 더 복잡해지면 아이들이 조금 힘들어하니까 이 부분은 한 번 더 공부하는 게 좋을 거예요. 오 단원 막대 그래프는 상대적으로 아이들이 굉장히 쉽게 학습하는 부분이고요. 육 단원인 규칙 찾기도 아이들이 재미있게 학습하는 단원인데요. 육 단원에서 공부하는 수 배열에 따른 규칙과 도형 배열에서의 나타나는 규칙들은 단순히 규칙을 찾아서 서술하는 내용인데 오 학년 일 학기로 나아가면 이런 규칙을 식으로 도출해내는 공부로 확대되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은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사 학년 일 학기 수학 익힘책은 가정에서 스스로 공부할 때 처음부터 끝까지 내용 중에서 특히 오답이 있었던 부분은 무조건 확인하고 넘어가야 되겠죠. 그리고 오답률이 굉장히 많은 문제들이 이렇게 도형이 겹쳐졌을 때 일부 아이들 중에서는 기역의 각도를 알려면 한두 가지의 조건만 알면 되는데 보이는 모든 각을 표시해 놓고 답을 도출하려고 하는 친구도 있거든요. 결국 답은 찾을 수 있는데 나에게 필요한 조건, 지금 문제를 풀기 위해서는 필요하지 않는 불필요한 조건, 이런 것들은 구별할 수 있는지 그런 것은 확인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번에는 사회고요. 사회는 크게 어려운 부분이 없는데 그래도 딱 요 정도 보면 좋을 것 같다는 부분은 일단은 지역의 위치와 특성, 지리와 관련된 부분인데요. 사 학년에서 조금 지도를 구체적으로 배워요. 삼 학년에도 지도가 나오긴 하는데 사 학년에서는 구체적으로 지도를 읽을 수 있는 기호나 범례, 축척이나 방위표와 같은 개념을 배우기 때문에 이런 교과서에 나와 있는 예시뿐만 아니라 내가 사는 지역, 나의 고장, 우리 집을 중심으로 또는 여행지에서 살펴봐야 되는 그런 지도를 중심으로 정보를 찾는 활동은 일상생활에서 종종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특히 이런 축척 부분은 수학에서는 비율과 관련된 부분인데요. 그 부분은 초등 오 학년 수학 교과에 나오거든요. 그래서 우리 사 학년 친구들에게는 살짝 어려울 수도 있는, 있는 개념이니까 이 축척과 실제 거리 사이의 관계를 잘 알고 있는지 이 부분은 확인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항상 소단원을 마무리할 때도 여기 있는 주제 마무리 부분은 복습하기 굉장히 잘 되어 있죠. 적어도 이 정도 개념은 알고 있어라 라는 부분을 굉장히 간략하게 정리해 놓은 부분이에요. 이런 부분만 골라서 복습을 한다 해도 시간이 길게 소요되진 않을 거예요. 그리고 대단원이 끝나고 나면 이런 단원 마무리 부분으로 한 번씩 정리해 보는 거, 그 다음 단원도 우리 지역과 관련된 부분들이 계속해서 나오는데요. 답사 계획서를 작성하고 직접 답사를 해보기도 하고 마지막으로 보고서를 작성하는 그런 활동들을 배우는데요. 사실은 간접 체험으로 주로 학습하는 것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방학 동안에 배운 내용을 바탕으로 실제로 체험학습을 해보는 게 아이들에게 좋은 경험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마지막 단원에 지역의 공공기관 그리고 주민이 참여하는 여러 가지 방법에 대해서 배우는 것도 크게 어려운 부분 없으니까 단원 마무리로 정리해보는 수준도 괜찮아요. 마지막으로는 과학이고요. 사 학년 과학에서는 크게 어려운 부분이 없는데요. 이 단원 지층과 화석에서는 아이들 아마 굉장히 좋아했을 거예요. 전국에 있는 모든 사 학년 친구들이 이 초코과자의 초코를 아마 팠을 거거든요. 네, 화석을 발굴하는 과학자의 활동을 간접적으로 한번 경험해 보는 거예요. 네, 크게 중요한 부분은 아니었죠. 그리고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지층과 그리고 그 지층이 만들어지는 과정을 확인하는데요. 이 부분도 어렵지는 않지만 이 과정을 말로 설명할 수 있는지 이 정도 확인하면 괜찮아요.
이 부분으로 한 단원을 정리하면서 실험 관찰에 이걸 보지 않고 내가 알고 있는 내용을 이만큼 정리를 했으면 여기서 멈추는 것이 아니라 내가 잘 기억하지 못했다든지 또는 이해하지 못한 부분은 색깔을 달리해서 마저 빈칸을 조금 더 채워보고 그리고 더 구체적으로 몇 줄을 더 이어가면서 정리해보는 것이 크게 도움이 될 수 있어요. 절대로 내가 아는 것만큼 그리고 내가 딱 하고 싶은 것만큼 정리를 하면 더 이상 학습의 발전이 없을 수 있어요. 삼 단원 식물의 한살이에서 각자 씨를 심어서 그 한살이를 직접 눈으로 보고 관찰일지를 적은 친구들이 아마 꽤 많을 거예요. 그래서 크게 어려운 부분은 없는데 씨가 싹이 트는 조건은 아이들이 조금 헷갈려 하거든요. 햇빛이 싹이 트는데 필요한 조건인지 한번 물어보세요. 조금 헷갈려 한다면 이 부분 복습 한번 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싹이 트는 조건을 확인하고 나면 식물이 자라는데 필요한 조건, 이거는 싹이 트는 거랑은 살짝은 다른 부분이 있거든요. 그 부분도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그리고 이렇게 실험을 설계할 때 다르게 할 조건, 같게 할 조건, 나중에 오 학년부터는 변인 통제라고 하는 단어를 사용하는데요. 사 학년까지는 사용하지는 않지만 내가 세운 가설이 옳고 그른지 확인하기 위해서는 어떤 조건을 다르게 할지 그 부분을 구별할 수 있는지 확인해 보시고요. 사 단원 물체의 무게에는 아이들이 크게 어려워하는 부분은 없어요. 마지막 혼합물의 분리에서는 혼합물에 따라서 뭐 크기 차이를 이용할지 또는 물질의 성질이 다름을 이용할지 또 액체의 용해가 되는지 그렇지 않은지 이런 성질들을 활용해서 어떤 방법으로 분리하면 좋을지 그걸 구별할 수 있는지 확인하면 돼요. 내가 알고 있는 내용을 중심으로 정리해 본 뒤에 교과서의 내용과 비교해 보면서 더 채워서 적을 수도 있어야 되겠죠. 그리고 알고 있는 것과 내가 몰랐던 것 본인만의 스타일 만들어도 괜찮고요. 또는 색깔을 달리할 수 있다는 것도 제가 말씀드렸고요. 또 포스트잇 같은 메모지를 활용해서 덧붙여도 괜찮아요. 그리고 실험 관찰 문제들 꼭 한번 더 확인해 보시고요. 그럼 여기까지 사 학년 일 학기 조금 어려워하는 부분들 한번 싹 한번 훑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할게요. 안녕!